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여기 어디 오신 건가요?
아, 네, 여기 우래옥 왔어요. 우래옥. 여기 아빠랑도 왔었고 오빠랑도 왔었고 제가 평양냉면 그렇게 정말 안 좋아했었거든요. 여기 오면서 좋아하게 돼가지고요. 와, 여기 아빠랑 왔을 때 저기부터 차가 꽉이고 여기 사람 꽉꽉꽉꽉 40분 카페에서 기다렸었어요. 처음 왔을 때. 근데 오늘은 차가 와, 지금 우리가 점심시간 피하고 또 평일이고 해가지고 다행이다. 여기 봐요. 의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저기 가서 명부를 적어야 됩니다. 자, 내가 이제 내 거 나올 거야.
저희 몇 번이에요?
우리 203번? 네, 오늘은 진짜 진짜 사람 나 이렇게 없는 날은 처음 봤다. 와우.
선배님은 여기 1년에 몇 번 정도 와서 드세요?
두세 번?
세 번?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내고 그러니까. 근데 마음은 한 10번 오고 싶어요. 아빠가 되게 좋아했어요. 이 분위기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옛날 분위기?
음.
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다 앞치마를 두르셨다, 할아버지들이. 비비가 여기다 꽃빈 좀 꽂지 말라고 진짜 자기 제발 부탁이래. 그래서 나 실핀 꽂고 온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하면 안 되겠니에요. 우리 아빠 여기 좋아했는데 근데 비싸서 자기 계속 안 온다 그랬어요. 네, 우래옥은 진짜 약간 안 없어지면 좋겠는 그런 <laughs> 느낌이다. 남편이 여기 처음 와보고 이 느낌을 너무 좋아했어요. 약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고 그래서 같이 온 적이 있죠. 냉면은 사실 사계절 우리나라 분들을 먹잖아요. 근데 저도 평양냉면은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 와서 아주 오래전에 한번 먹고 여긴지도 몰랐었어요. 그래서 근데 처음에 먹어봤던 평양냉면 맛은 물김치에 넣은 듯한 그런 국수 먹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좀 지났는데 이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냥 또 먹고 싶은 맛? 네, 아마 제가 이제 평양냉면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뭐 우리 동네에서만 서래마을에서만 뭔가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또 제가 먹고 싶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봄도 왔고 해서 네, 오늘은 우래옥에 왔습니다. 이제 약간 평양냉면은 고기랑 같이 많이 먹더라고요. 특히 불고기. 아, 우리 엄마 고향이 평양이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이런 얘기 해줬었어요. 어렸을 때 겨울에 잠자고 있는데 갑자기 무슨 소리가 난대. 그래서 일어나 보면 메밀묵 이런 것처럼 냉면을 판대요. 밤에. 밤 막 10시, 11시에. 그러면 어쨌든 애기니까 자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그 소리에 일어나가지고 냉면 너무 맛있어서 그 냉면 팔러 다니는 사람이 그냥 거기서 떠서 준대요. 그럼 그거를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다고. 그게 평양냉면이었죠. 아, 고프로 하나 살까 봐. 꺼졌다, 고프로?
아니, 화면만 보여.
아, 빨간불인데? 상관없어요?
빨간불이 원산의 불이에요.
아, <laughs> 그렇구나. Hello. Hi, 고프로. 마늘도 있네. 맛있겠다. 생마늘. 그래서 지금 제가 시킨 게 평양 물냉면 그리고 불고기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는 불고기랑 이거 같이 먹는데요. 자, 지금 반찬이 겉절이 나오고 된장, 생마늘, 내가 좋아하는 생마늘, 무채, 상추, 고추, 이거 샐러드, 그리고 물김치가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일단 저는 여기를 한번 잘라요. 아, 기도해야 되겠어요. 자, 이거를 한번 자르겠습니다. 뭐 안 잘라도 되죠. 평양냉면은 진짜 부드러워가지고. 자, 한번 자르고, 자, 겨자를 조금 넣고요. 식초도 일단 전 좀 넣습니다. 아빠랑 엄마가 엄청 좋아하는데 여기 양이 꽤 많아요. 이거 봐봐요. 그래서 저 불고기도 먹어야 돼서, 와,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불고기를 좀 여기 가져다가 불고기랑 같이 먹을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laughs> 여러분 대신 이 평양냉면 안 좋아하시는 분도 좀 계시겠지만 저도 나이 들고 좋아졌어요. 뭐랄까, 그 깔끔한 그 맛이라고나 할까. 우스. 잘 먹겠습니다. 이 맛이야. 맛있다. 맛있어요.
평양냉면은 어떨 때 땡기나요?
이게 먹고 싶은 때가 있어. 약간 너무 많은 음식에 지쳐있을 때?
음,
너무 깔끔하니까 그냥 담백하고 깔끔한 뭔가를 먹고 싶으면 평양냉면이.
음.
국물이 너무 깔끔해.
선배님 처음 평양냉면 먹었을 때 첫인상이 어땠어요?
왜 먹는지 몰랐어요. <laughs> 약간 수건을 <laughs> 아니 함흥냉면이 훨씬 맛있다 막. 그러고 나서 한참 안 먹었죠. 그러니까 이거 왜 먹나. 그리고 정말 나이가 들은 거예요. 그때부터 안 먹고. 그래서 함흥냉면 먹으러 삼촌이나 뭐 아빠가 가자 그러면, 아니 평양냉면 가기가 싫은 거예요. 난 가면 불고기만 먹었어요. 근데 여기 와서 먹고 언젠가 나도 모르게 누구랑 왔는데 그게 평양냉면이었던 거예요. 2층에서 먹었었는데, 그리고 그때도 그냥 아, 물김치 맛 같은 그런 냉면이 평양냉면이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집에 갔어요. 어느 정도 지났어요. 어머, 또 먹고 싶다 그 맛, 이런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리고 또 다른 데서 또 평양에 먹었는데 거기는 또 심심한 거예요. 근데 여기는 뭔가 간이 딱 맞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겨자와 식초를 어느 정도 넣고 그게 딱 저하고 잘 맞아요. 너무 맛있다.
선배님 오랜만에 방송 나가셨잖아요. 라디오스타.
네.
소감?
소감? 남편이 옆에 있으니까 <laughs> 거기 나가면. 네, 재밌었어요. 저는 혼자 그냥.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남편이 날 이용하는 거. <laughs> 내가 남편을 이용하는 건지 남편이 날 이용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강수지 TV에서는 김궁치 씨를 조금 이용하기도 하고. <laughs> 어렸을 때 동네에서 함흥냉면집에 뭐 엄마 아빠랑 오빠랑 남동생이랑 가끔 간 적이 있어요. 이렇게 주택에 앉아서 먹는 그런 데인데 좋은 추억으로 기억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까 할아버지들 뵈니까 진짜 아빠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 우리 아빠가, 전 아직도 아빠가 돌아가신 것 같지가 않은 느낌이 들 때가 <laughs> 많아서 혼자 운전하고 다니면 아빠 엄청 불러요. 엄청 큰 소리로. 뒤에 아빠가 앉아있는 것 같은 옆에 있는 것처럼 운전하고 다니면서 제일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아빠를. 아니면 아빠 방에 가서, 아니면 산책할 때 동네 사람 없을 때.
그럼 너무 더 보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부르고 싶어. 그리고 울어.
현장에서는 실제로 누가 제일 빵빵 터졌어요?
빽가 씨가 제일 웃겼는데요. <laughs> 재밌었어요. 근데 제 주위에서는 나온 거 보시고는 제가 되게 웃겼다 하는데 난 웃긴 말을 별로 안 했거든요. 그 상황이 웃겼겠지. 그 은갈치 옷은 진짜 웃겨요. 진짜 제주산 은갈치인 줄 알았어. <laughs> 은갈치 한 마리가 왔는 줄 알았어. 진짜 이거 맛을 얘기 안 해주려는데. 여기에 김치, 배, 약간 배추, 물김치들이 들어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무랑. 그리고 와, 국물이 진짜 맛있어. 너무 속이 풀리는 것 같아요. 요새 힘들어가지고 좀 여러 가지 신경 쓰냐고 했는데 아직 속이 시원해요. <laughs>
선생님 예전에 라면 광고 찍어 보신 적 있으세요?
응?
그리고 먹는 광고는 찍어 보신 적 없으세요?
과자, 아이스크림, 과자, 애플파이 이런 것도 찍고. 그리고 미니 컴포넌트,
그럼 선배님 찍었던 광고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밀키스. 데뷔하기 전에 찍었거든요. 준비생일 때 박중훈 씨랑. 근데 모터보트 운전을 배웠어야 됐어요. 그래서 한강에서 그걸 배우고 제주도에 가서 찍었어요. 바다에서.
찾아봐야겠다.
난지 모를 거야. 그리고 정우성 씨랑 또 이랜드 옷도 찍고.
국진 선배님이랑 같이 찍은 광고는 없어요?
광고는 없고 방송은 많이 해봤어요. 그런 거고, 김국진 씨랑은 남편이 MC 할 때 내가 게스트로 뭐 이렇게 한 적은 여러 번 있어요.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막 올려놓고 나보고 보라고 그러고 그러면 뭐 김국진 씨가 막 결혼 얘기도 하고 막 이런 것도 있고 <laughs> 개그로 뭐 우리 결혼하는 건가요?
네.
뭐 이런 거. 진짜 웃기다. 결혼을 하다니. 응? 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근데 그때부터 날 되게 예뻐했던 건 느껴졌었어요. 그럼 내 노래를 들으면서 다닌대요. 아, 팬이라고 했었다. 그 김국진 씨가 쓴 책에 강수지 씨 팬이라고 써있어. 많이 듣고 다녔나 봐요, 노래를.
그러다 정들었나? 근데 나도 김국진 씨의 개그 코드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콘서트에 초대 게스트로 맨날 한 3번은, 제가 제일 활동 많이 할 때도 그럼 기꺼이 와서 네, 해주고 갔어요. 돈도 하나도 안 받고. 국물이 진짜 맛있다. 국물 진짜 많이 먹지 않았어요? 엄청 시원해요. 아주 그냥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것 같아.
그 정도예요?
네, 이따 깜짝 놀란다. 내가 오늘 저거 식초랑 겨자 잘 넣어줄게요. 응? 냉면 나왔다. 이래도 자를 거예요, 두 번을?
그냥 한번만 선생님 스타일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아, 별것도 없어. 그냥 하는 거야. 좀 매콤한 거 괜찮은가요?
네, 괜찮습니다.
식초도 좀 넣을게요. 오케이. 한번 섞어봐요, 빨리. 이걸 따로 먹으면 되겠다.
평양에서 옥류관에서 먹었던 거랑
저 이 따뜻한 육수 하나만 주세요, 저.
불고추 가루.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무슨 맛이길래. 이제 오늘 이렇게 먹고 가면 이제 좀 지나면 이제 여러 가지 막 음식 먹다가 이제 좀 시원하고 담백한 걸 먹어야겠다 하면 이거 생각이 난다. 아, 오늘 정말 너무 오랜만에 평양냉면 먹고 지금 너무 많이 먹어서 배불러 죽겠어요. <laughs> 근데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아, 얘 또 시내에 있으면 좀 나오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정말 오게 되는 것 같은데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우, 저만 맛있게 먹어가지고 진짜 죄송한데요. <laughs> 여러분들, 네, 잘 지내시고요. 오늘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함께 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시다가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오, 진짜 많이 먹었다. 아, 배불러라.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그쵸?
네, 네.
괜찮죠?